어, 고객님들한테 그래도 조그만한 편지를 보내는 게 어떨까 싶어서 어제부터 제가 준비하게 됐어요.
진짜 많아요, 진짜.
아니, 근데 이걸 직접 쓰시는 거예요?
네.
아니, 그 리뷰 스티커 이런 거 많은데 직접 쓰신다고?
그래도 직접 쓰는 게 고객님들한테는 마음이 더 전해지니까 그래도 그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하나하나 쓰고 있습니다.
어, 어, 저 이런 거 직접 쓰는 사람 처음 봤어요.
하나.
아, 정말요?
네.
사장님 포스트잇도 사주셨어요.
아, 진짜 <laughs> 열심히 하라고?
열심히 적으라고. <laughs> 네.
<laughs>
김밥 하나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사업의 민족 어, 출연 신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제 홍일점 그리고 어, 처갓집 양념치킨 대구시청점에 대한 이런 이야기 어, 저희가 잘 담아볼 거고요. 자, 한 분씩 각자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교동에서 홍일점을 운영하고 있는 서른네 살 김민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홍일점의 그 모기채를 담당하고 있는 김현진입니다. 교동에 있는 모기를 제가 열심히 잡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죠.
알겠습니다.
<laughs>
하루에 많게는 백 마리 이상 나갈 때도 있고요. 조금 조용한 날에도 오십 마리 가까이는 나가는 것 같습니다. 처갓집 본사 측에서 흔쾌히 승인해 주셔가지고 지금은 처갓집이랑 그렇게 같이 운영하고 있고요.
네.
사장님 일하실 때는 재밌을 땐 재밌으시고 혼내실 때는 혼내셔가지고 그래서 사람이 되게 믿, 믿음이 간다 싶어서 이제 일하게 됐죠. 네, 저 이자카야도 해봤고 치킨집도 해봤고 김밥집도 해봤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일을 해봤어요. 힘들어요. <laughs> 힘든데 재밌어요. 되게 사람들 한 번에 많이 들어올 때 되게 조금 힘들긴 한데 그래도 손님들이 웃으면서 해주시는 게 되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네. 고생하세요.
저희가 처음에 저희 메뉴들이 있었잖아요.
네. 네네.
그 메뉴들로 배달을 하려고 준비를 하다가 좀 한계가 있는 거예요.
음.
어떤 메뉴들이 약간 양식 쪽이었거든요. 뭐 경양식 돈가스, 파스타 뭐 요런 위주였어가지고 그쪽은 배달하기도 좀 그렇고 우리가 아주 전문점이 아니고 그냥 술집인데 하기가 좀 그래서 알아보다가 처갓집 양념치킨을 주변에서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네, 소개받아가지고 그래서 하게 됐는데 너무 만족합니다.
아, 그래요? 음. 어, 어, 그래요?
네.
근데 좀 특이하게 이게 샵인샵이잖아요. 그죠?
네, 네.
네, 홀에서도 처갓집 양념치킨이 나가고 배달도 나가고 그리고 우리 홍일점 어, 분식 메뉴도 다 같이 하고 있는데 어, 좀 비중이 어때요?
네. 네.
홀과 배달의 비중이.
어, 물론 치킨은 역시 배달, 네.
아, 배달이 훨씬 많아요? 음,
배달이 훨씬 많고. 근데 홀도 적지 않아요.
어,
홀의 홍일점이랑 비교를 해보자면은 홍일점 메뉴는 저희가 지금 메뉴 자체들이 치킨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간단한 분식 메뉴, 국물, 뭐 치킨이랑 요즘에, 요즘에 치떡 많잖아요.
아, 그쵸, 그쵸.
치킨, 떡볶이.
아, 맞죠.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분식으로 메뉴를 바꿔서 잘 나가요.
어, 이게 의외로 콜라보레이션이 잘 되나 봐요.
네, 네.
어,
그리고 김밥 메뉴도 있는데 그것도 의외로 치킨이랑 잘 맞다고 하시는 분들 많아서 그렇게도 많이 시키시고.
치킨이랑 김밥이요?
네.
어, 좀 생소하긴 한데 어, 그게 인기가 많나 봐요.
그렇죠. 일반적인 김밥이 아니라 저희가 밥은 볶음밥을 사용하고 안에 크래미 마요를 넣거든요.
어, 어, 어,
해가지고 약간 기본 원래 우리가 알던 김밥보다 좀 다른 느낌이라 가지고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어, 어, 기존 메뉴랑 시너지 효과가 잘 나나 보네요.
네네.
어, 혹시 처갓집 양념치킨 말고 다른 브랜드를 알아보진 않으셨어요?
다른 브랜드도 처음엔 알아봤어요.
아, 알아봤어요?
네.
그런데 처갓집을 선택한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처갓집이 저희가 생각했을 때 그 양념치킨은 처갓집이라는 인식이 저희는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어,
근데 비비 말해도 되나? 상호 말해도 되나? 비비큐, 비에이치씨 이런 거는 뭔가 조금 더, 좀 더 젊은 느낌? 그 굳이 비교하자면 처갓집은 레트로하고 그런 거는 조금 젊은 느낌 이런 거라서 저희는 좀 네네 그런 걸 하고 싶었어요.
음, 음, 약간 오리지널의 감성이 좀 중요했구나.
그 옛날 치킨, 아빠가 사오던 치킨 그런 느낌.
아, 어,
메뉴 나왔습니다. 저희 이제 국물 메뉴 제외하고는 저희 튀김류, 김밥, 그리고 떡볶이 다 조합해서 손님들이 가성비로 한 번에 드실 수 있는 디시를 만들고자 이제 저렇게 시그니처로 손님들 간편하게 이제 드실 수 있게 한 그릇에 전부 다 담았습니다. 메뉴 이름은 홍일 스페셜입니다.
가게 운영하시면서 최고 매출 한번 이야기해 주실 수 있어요?
네. 이 업장에서는 지난주에 이백칠십 정도 배달 매출이랑 홀 매출 합쳐서 이백칠십 정도 찍었었고요.
하루 매출.
제가 여태까지 해본 바로는 오백 가까이 찍은 적이 있어요. 한 사백오십에서 사백육십 정도요.
하루 매출 오백. 아, 그러면 진짜 하루 종일 그냥 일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진짜 눈, 코 뜰 새 없이 화장실 갈 시간도 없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시스템이 워낙 복잡한 상태라서 직원들이 손님 한 테이블 한 테이블을 좀 케어해주는 시스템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정말 바빴었고, 지금은 이제 홀 직원들은 서빙만 하면 되고 주방에서는 조리만 하면 돼서 그때보다는 조금 여유롭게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고정비라든지 마진은 오히려 지금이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어, 어떻게 보면은 좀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그때는 이제 재료 마진을 조금 많이 남긴 거에 비해서 손님들한테 서비스를 위해 직원들을 많이 썼다고 하면, 지금은 저희가 재료 마진을 많이 안 남기고 하고 있어요.
음,
지금 안타깝게도 우리나라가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손님들이 음식에 대해서 부담 없이 드시게 하시기 위해서 이제 음식 가격을 많이 낮춘 거죠.
음, 음. 어,
재료 들어가는 재료에 비해서 저희가 마진율이 한 이십 퍼센트 초반대,
이게 손님들한테 가는 서비스가 더해진다고 보면 되겠네요.
그 가격보다 퀄리티 있는 음식을 드실 수 있는.
그런데 대표님, 여기는 교동이라서 월세라든지 고정 지출이 좀 더 높은 편 아니에요?
네. 네네. 일반 상권보다는 좀 많이 높은 편이긴 합니다.
그런데 굳이 교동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어요?
젊음이라는 열정이 너무 좋았고요. 어, 상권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유동인구도 많았고요.
대표님, 그러면 자영업의 현실에 대해서도 좀 여쭤보고 싶거든요.
네네.
사실 일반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을 안 하신 분들은 자영업 조금 잘 되면 뭐 돈도 좀 많이 벌고 되게 윤택하고 좀 자유로울 것 같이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
근데 이제 다년간 자영업을 해오신 분으로서 자영업의 현실, 어, 이런 거를 좀 이야기를 듣고 싶어요.
이제 제가 모든 자영업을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은 제가 해온 직종은 자영업에서도 식당 직종이잖아요.
네, 그렇죠.
특히나 이제 술집 위주로 많이 했었고, 계속 경기 얘기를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근데 요런 시기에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 친구들이나 이제 제 후배들이 있는데, 저는 지금은 많이 말리는 편입니다.
어, 그래요?
네네. 원래 하시던 분들도 힘든 이 시장에 지금 시기에는 조금 사리시고 한 이 년이나 삼 년 뒤에 경기 추세를 보고 그때 시작하시는 것도 늦지 않겠다는 생각입니다.
음, 음, 이때까지 운영을 해보시면서 가장 이제 하향 곡선을 찍었던 적이 있으실 거잖아요.
네네네.
그게 언제예요?
이제 코로나 팬데믹이 종료가 되고 한 반년 정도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어,
근데 그렇게 살짝 상승 곡선을 그리다가 지금은 오히려 코로나 때보다 더 많이 하향 곡선을 그리는 것 같습니다.
어, 코로나 때보다요?
네네.
그만큼 경제가 진짜 안 좋긴 한 거네요.
그렇죠. 그 당시에는 그래도 시간 제한은 있었어도 손님들이 돈을 쓸 시간이 없었지 돈이 없, 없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은 시간이 아무리 늘어난들 손님들의 주머니에서 돈이 없다는 거는 그만큼 이제 나라 경제가 많이 무너진 것 같아요.
음, 대표님은 자영업 하시면서 좀 성취한 거, 이뤄낸 게 뭐가 있을까요?
이제 제가 한 그룹의 대표라는 말을 들어본 게 이제 제가 요 업종, 요 가게를 하기 전 이제 업장이었는데, 거기서 직원을 많을 때는 스물다섯 명 정도 데리고 있어봤고요. 그다음에 적을 때도 한 스무 명 조금 안 되는 직원들을 제가 운영해 가면서 거기서 이제 돈이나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그 집단을 이끌 수 있는 대표가 됐다는 게 제 큰 성취감이었던 것 같고요.
와, 음, 음,
그 운영을 함으로써도 장사에 대한 노하우도 어느 정도 쌓인 것 같고요.
어,
그게 이제 저한테는 많은 성취감을 느끼게 해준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와, 스물다섯 명이면 진짜 사실 머리 아플 텐데 사람 관리하는 게 진짜 힘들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대표님 앞으로 이루고 싶으신 거는 뭐가 있을까요?
저도 언젠간 제 브랜드를 다시 만드는 게 목표고요.
음,
창업 비용을 저는 좀 작게 가져가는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요.
아, 가성비.
네네. 누구나 할 수, 해볼 수 있고, 거기서 이제 실패 요인을 많이 안 만들고 하는 그런 업종을 만드는 게 제 꿈이고,
대표님의 요즘 가장 큰 동기부여는 뭘까요?
아무래도 저한테는 이제 사 년 전에 결혼한, 그리고 지금 같이 살고 있는 아내가 되지 않을까 싶고,
음, 어, 어, 그렇죠. 이제 또 매일 같이 일을 하시니까 더욱 더 그런,
네네. 그리고 이제 저희 업장의 직원 두 명이 꼭 창업을 목표로 하는 직원들이 배울 겸 돈 벌 겸 해서 들어온 직원들이 있어요.
음,
그 친구들한테 모범이 되고 싶고, 본보기가 되고 싶고, 사장이면서 스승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게 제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럼 대표님, 우리 함께하는 직원들한테 뭐 해주고 싶은 조언 한마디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네. 뭘 하든 어디 가서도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특히나 창업을 목표로 외식업을 목표로 하는 친구는 제가 항상 아이템이나 이제 외식업 관련해서 저의 모든 지식을 쏟아붓고 있고요.
음, 음.
그 외에 나머지 친구들은 제 동생처럼, 진짜 친동생처럼 이렇게 지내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어.
그래서 어디 가서든 열심히 하고 저랑 같이 있는 순간에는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음. 대표님의 십 년 후 모습을 어떻게 한번 그려보십니까?
십 년 후요?
네.
조금 겸손하게 말씀드릴까요? 아니면은 있는 그대로 말씀드릴까요?
아니요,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
제 십 년 후는 제 브랜드가 세 개, 네 개 이상 생겼을 거고요. 그 각각의 브랜드가 전부 다 잘 되진 않겠지만 통틀어서 최소 더 대구, 경북, 그리고 경남, 부산까지는 최소한 백 개 매장 이상 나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음. 어, 좀 원대한 꿈을 갖고 계시네요.
네네.
꼭 그렇게 이루어질 것 같고요.
네.
나중에 프랜차이즈가 많이 생기더라도 다시 출연해 주실 거죠?
아, 그럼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바로 출연하겠습니다.
약속하신 겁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우리 같이 일을 하고 계시는 사모님, 아내한테 한마디 한번 해보실까요?
제가 일하면서 이제 주방에 있으면 좀 예민한 편이에요. 왜냐면 손님들한테 저는 정확한 음식을 나가야 되고 틀림없는 음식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일하면서 좀 예민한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렇죠. 음,
그 부분을 와이프가 이해해주고 거기서 이제 제 뒷바라지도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래서 항상 고맙고 사랑하고, 또 며칠 전에 손을 다쳤는데 이렇게 손 다친 와중에도 나와서 같이 도와준다는 것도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음, 아,
언젠가는 정말 사모님 소리 들을 수 있도록 제가 더 노력하고 마지막으로 너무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음, 아, 또 호강시켜야 될 이런 책임감이 생기셨네요.
네네.
아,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어, 질문인데요.
네.
대표님, 오늘 이렇게 인터뷰 해보고 대표님의 발자취를 한번 기억해본 소감, 사업의 민족에 출연해보신 소감이 좀 어떠세요?
일단 오늘 피디님이랑 서진님 오셔가지고 제가 카메라 울렁증이 좀 있어요.
어, 전혀 없으신 것 같은데.
네네.
<laughs> 아.
엄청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촬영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편하게 해주셔서 질문들을 편하게 답변 드릴 수 있었고, 그 답변 드리는 중에 저의 과거부터 현재까지 장사를 했던 제 기억들을 되살펴보면서 오늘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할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고요.
어, 어,
또 혹시나 이제 모르지만 저희 업장을 촬영하심으로써 저희 홍일점 처갓집 양념치킨 대구시청점도 잘 되고 사업의 민족 유튜브도 대박 나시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사업의 민족 보고 왔다고 하면 서비스 주실 거예요?
아, 당연히 드리, 드리죠.
당연합니까?
네.
아, 약속하셨습니다. 아, 좋습니다.
전 약간 이거 진짜 진심으로 뭐라 해야 되지? 얘네가 힘들면은 안 된다고 생각하면 제가 제 옛날부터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얘네가 우리의 재산이다 라는 그게 엄청 강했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힘들고 얘네가 불, 막 진상 손님을 대하고 이러면 저는 너무 마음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싫고 제가 더 불쾌하고. 아, 그래서 이 친구한테 잘해줘야겠다. 근데 저는 잘해, 누구한테 뭐 잘해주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전 친구처럼 그냥 하거든요. 제가 하던 대로. 내가 진짜 친구들한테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 얘네도 잘 따라와 주더라고요. 그건 제가 아직 철이 없어서 그런 거겠죠? <laughs>
제가 정식으로 알바 되기 전에는 대타를 조금 많이 여러 번 했었어요.
아, 여기서요?
네, 홍일점이 이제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도와달라는 연락을 받아가지고 친구들이랑 여기 술을 먹으러 왔는데 제가 술을 취해가지고 여기 예전에는 룸이었거든요. 그래서 저기서 막 소리를 지르고 원숭이를 막 안고 다니고
그래서 많이 혼났죠?
지금은 잘 보여야 되는 입장이니까 그래도 조금 더 조심을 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성격이 되게 좋으셔가지고 진짜 약간 제가 언니들을 잘 못 대하거든요. 근데 진짜 친구처럼 사실 나이 차이가 조금 나긴 하는데
좋아요. 그런 이야기 좋아요.
응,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는데 사장님과 언니랑은 다른 것 같아요. 성격이 약간 대하는 것도 다르게 대해지고. 잘 부탁드려요.
시급 오백 원 인상. 아, 방금 대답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아, 정말요? <laughs> 아. 쌤, 요거 조금 무거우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고생하세요.
네, 맞아요. 그쵸. 무조건 그런 상황이 생기는데, 근데 저는 일단 이야기는 해요. 약간 정색하면서. 폰을 막 이렇게 막 뭐라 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야기는 해요. 이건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리고 진짜 잘, 큰 잘못을 해, 하는 상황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화를 내긴 하는데 실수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냐, 그만해라, 이렇게 하지 마라, 정신 차려라 하고 그렇게. 근데 그 정도만 하고 전 넘어갔던 것 같아요. 너희한테 이렇게 한다, 알았냐고.
전 실수 안 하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 와주세요.
그 후라이드에 뭐 다 챙겼나요? 간장 이거 하고.
아, 잠시만. 아니, 아니.
아, 진짜 뭐 하는데 아마추어가 씨.
아마추어야. 뒤에 자리가 피더블유 이 맞아요? 아, 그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어, 잠시만요. 주방에 여쭤보고 올게요. 이 분? 오케이. 타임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만 기다려 주실 수 있어요? 이 분에서 삼 분. 감사합니다.
주방에 계신 사장님이 목소리 큰 사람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목소리가 너무 큰 거예요. 목소리도 크고 기사님들이 막 기다리고 이런 거에도 약간 당당하게 이렇게 대응을 할 줄 알고 그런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죠. 손님들한테도 잠시만요 하면서 막 이렇게 그런 부분들.
저 칭찬하고 있으셨나요?
어.
하나 자랑하자면 제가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가지고 제가 에이스가 돼버렸답니다.
온 지 이틀 만에 에이스가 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근데 저는 솔직히 이때까지 알바했던 경험들이 정말 허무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정말 좋은 사장님들을 만나서 너무 행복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저희 가게 분위기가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네. 아, 네.
아, 맞다.
아, 언니.
<laughs> 아, 네.
아, 네네. 제가 또 전공이 성악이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복식 호흡을 쓰면서 이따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쁠 때 얼마나 이렇게 하는지.
아니, 내 말하고. <laughs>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가는데.
뭐, 뭐, 뭐라고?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가거든요. 뭐 펜션 잡아가지고. 그런 약간 워크숍 느낌이죠. 가가지고 원래 있었던 애랑 이제 곧 그만둔 애 이런 송별회도 하고 시, 신입생 후 이런 것도 하고. 네. 진짜 재밌어요.
아, 이거 붙였어요, 언니?
어, 붙였는데?
사장님, 조심해서 가세요.
어, 사모님 어린 시절은 좀 어떠셨어요?
저요?
네네. 지금 완전 저세상 텐션이신 것 같은데 어린 시절은 좀 어땠는지.
네. 어릴 때도 비슷했던 것 같아요.
비슷했어요?
네.
좀 어떤 학생이었어요? 친구들이 기억하는.
저 학교 다닐 때 와 하면서 뛰어다니고 또 삼 반에서 일 반까지 와 하고 뛰어다니고.
음, 왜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복도에서 뭐 스폰지밥 성대모사, 보노보노 성대모사 이런 거를 뽐내는 걸 좋아했거든요.
네. 음, 아, 이게 좀 굉장히 외향적인 성격이 지금까지 온 거네요.
네. 네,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지금은 되게 잘 매칭이 되는 거다, 맞죠? 어릴 때 그 성격이.
네, 네.
어, 공부는 좀 잘했어요?
아니요, 전 공부에 관심 일도 없었고 지, 지금도 싫어요.
<laughs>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행복한 삶을 살았답니다.
아, 그래요?
네. 전 공부를 해본 적이 없고 그 압박감이 없었어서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놀고 싶으면 놀고 학교 가, 가고 친구들이랑 놀고 또 학원도 잘 안 가고 막 이러면서 재밌게 놀다가 이제 고등학교 때 어린이집 선생님 이런 거 하고 싶다 해서 과 맞춰서 가서 졸업하자마자 어린이집 선생님 돼서 어린이집 선생님 하고
음, 음, 음.
그리고 술집이나 뭐 식당 하는 남자 만나서 결혼하고 싶다. 그래서 결혼까지 꼬린.
아, 사모님 스트레스가 일도 없으시겠네요.
네.
아, 행복한 삶이 참 부럽습니다.
잘 없어요. 네. 여기 와서 스트레스가 좀 생겼죠.
왜요, 왜요?
아, 남편 때문에. <laughs>
<laughs> 옆에서 이제 남편분을 바라, 매일 바라보는 입장이잖아요.
네.
사업이 잘 안 됐을 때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 그때는 좀 마음이 어땠어요?
그렇죠. 그 남편이 그런 거에 되게 잘 흔들렸었거든요, 처음에. 장사가 잘 안 되고 힘들고 이러면은 멘탈이 잘 무너지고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옆에서 보면, 보는 저도 힘들잖아요. 그래서 초반에 왜 힘들었냐면 제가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음,
그래서 힘들었는데 나중에 그런 날이 지속될 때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됐을 때는 아, 나라도 멘탈을 잡아야겠다. 내가 잡아서 이 사람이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내가 잡아줘야겠다.
음,
이런 생각이 어느 날 딱 들었어요.
음,
그래 얘가 정신을 차려야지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제가 그때 정신을 딱 차리고 뭐 어떤 말도 많이 해주고 저도 유튜브에서 보고 사업하시는 분들 거 보고 이거 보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 하면서 이야기해주면서 남편이 그거 보고 다시 기운 차리고 자기도 다시 공부하면서 일어났죠. 그때는.
음, 지켜보는 입장에서는 되게 힘드셨을 수도 있겠다, 그죠?
너무 힘들었죠.
아, 어, 그래도 사모님 옆에 있었으니까 다시 일어나서 지금 이렇게 또 안정화가 잘 될 수 있었네요.
진짜로. 네. 네.
자영업을 운영하시면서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당한 적 있어요?
네. 네.
어?
네, 있습니다.
어, 한번 이야기해 주실 수 있어요?
그 저희가 좀 크게 고깃집을 하고 있을 때 그땐 직원들이 제일 많을 때는 스무 명 넘었었거든요.
직원이요?
네. 알바하고 포함해서 어, 밑에 사람들이 많으면 원래 힘들잖아요.
음.
저희가 제일 믿었던 높은 직책을 가지신 분이 있었어요. 그분이 다른 데서 사업도 해보셨고 해서 믿고 그 자리를 드렸는데 조정까지는 아닌데 조정한다든지 네네 그런 게 있어가지고 한번 쿠데타 아닌 쿠데타가 일어난 적이 있었어요.
아, 가스라이팅하고 막, 음,
저희한테 모두 그만두겠다.
어, 한 번에?
네, 주요 멤버들이.
어,
그래서 알고
그러면 가게가 타격이 엄청 크잖아요.
그래서 그 직원들이 그만둔다고 했던 거는 뭐 사장님의 이런 이런 부분이 저희랑 맞지 않아서 그만두겠다고 해서 사장님이랑 타협을 했죠. 사장님이 대화를 시도했죠.
음,
요렇게 요런 부분은 나도 내가 잘못한 부분들을 인정하고 사장님이 그리고 나서 그 직원들한테 제시할 수 있는 부분들을 제시하면서 남아있을 수 있게 그래서 다시 짝짝꿍 맞춰서 잘 했는데 마지막에 결국 그냥 네, 안녕을 네.
어, 깨진 접시는 잘 붙여지지 않는다.
네네네.
안녕하세요. 저희 인터뷰 잠깐 가능할까요?
네.
여기 처음 오셨어요?
네.
어, 교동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오늘 여기에 오신 이유는 뭐예요?
인스타 봤는데 떡볶이가 너무 맛있게 생겨가지고.
네네. 아, 떡볶이 보고 오셨어요? 직접 먹어보니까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다른 가게랑은 좀 다른 게 있어요?
튀김이에요, 떡볶이가.
아, 떡볶이가 떡이 아니고 튀김이에요?
네, 그래서 양념이 잘 스며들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오늘 여기서 음식 다 드시고 또 다른 데 갑니까?
아니요, 여기서 계속 먹으려고.
아, 여기서 계속 먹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어, 마지막으로 홍일점 그리고 처갓집 양념치킨 대구시청점을 찾아주시는 손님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어, 이번 유튜브 촬영하면서 사업의 민족 보고 요걸 보시고 오시는 손님들 제가 서비스 빵빵하게 챙겨드릴 테니까 오셔서 말씀해 주시면은 됩니다.
어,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직원분들도 같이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홍일점 그리고 처갓집 대구시청점 많이 사랑해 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